안녕하세요. 아, 다시 민키가 돌아왔습니다. 어, 자, 오늘은 사실 조금 약간 PTE, 물론 이제 PTE에 대한 얘기지만, 어, 조금은 시험 형태보다는 어, 영어를 제대로 이제 배운다는 관점으로 어, 한번 뭔가를 공유해 보고 싶습니다. Read aloud를 준비를 하실 때, 이제 물론 화면에 뜨는 글을 그냥 읽어내는 것 뿐이죠. 하지만 점수를 이제 따기 위해서는 거기서 이제 시험에서 마킹이 되는 pronunciation, 그리고 fluency, 그리고 content 요 세 가지 조건을 만족시키셔야 됩니다. 자, 그 중에서 일단 지금 뭐 요 지금 이, 삼 분 안에 어, 그거를 전부를 다 설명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을 갖는 건 아닌데 fluency에 대한 거를 너무 이제 사람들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점수를 만들려고 이제 하시는 경우가 어, 많아 보여서 그래서 제가 이제 보통 수업 시작할 때는 이제 이런 기초적인 설명을 보통 드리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지금 온라인으로 공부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그러면은 이런 게 약간 바탕의 이제 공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그걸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화면을 같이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PTE 기출문제로 나오고 있는 문제들인데, 어, 이런 게 이제 나오면 일단은 pronunciation에 대한 얘기는 또 다음번에 해드릴 건데, fluency가 원래는 이제 연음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연음이 그래서 실제로 뭐냐, 이제 이거를 알면은 좋을 것 같아서요. 시험이라는 건 언제든 바탕의 기본 실력도 물론 이제 이제 갖춰놓고, 그리고 이제 그거를 거의 에프엠으로 따라간다라는 느낌보다는 시험에서 잘 그냥 점수를 딸 수 있을 정도까지만 조금 다른 방법으로 접근하게 되더라도 일단은 시험 점수를 만족하는 게 먼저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어, 메인 공부는 이제 이런 원칙을 따르는 얘기보다도 시험 실력에 맞춰 이제 좀 더 진행을 하게 되죠. 하지만 스파르타처럼 저희가 이제 어, 완전히 베이직에서 점수를 되게 높게 딸 수 있는 시점까지 풀로 가르칠 때는 연음이라는 게 원래가 뭔지부터 일단은 알려는 드립니다. 그래서 어, 그거부터 일단 생각을 해 두시고 그리고 이제 진행하시는 게 어, 조금 더 나중에도 이해하기가 좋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이 부분을 볼게요. 쭉 읽으시면서 보면 단어들이 다 이제 둘 중에 하나거든요. 모음 소리로 시작되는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모음으로 소리보다도 그냥 모음으로 시작하는 경우 아니면 자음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있어요. 간단한 원리를 알려드린다면 공식적으로 연음이라는 거는 이제 모음으로 시작이 되는 단어 그리고 그 직전 단어가 연결이 돼야 된다는 원리입니다. 연음이라는 거는 그 위치에서 이제 책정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하자면 시험장에서 이제 시험에 이제 마킹 시스템을 얘기하는 거죠. 마킹 시스템 입장에서는 여기서 want하고 to라는 데에서 연결되는 포인트가 어, 연음으로 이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는 아니죠. 근데 제대로 연음이라는 거는 어, 예를 들어서 이런 데 들어오겠, 어, 이런 데 오겠죠. Was a. 그래서 읽을 때 was a 이렇게 끊으면 안 되고 was a 이렇게 연결되는 게 사실 맞죠. 또 이런 데도 다른 데도 이제 한번 가보면 이런 게 또 있겠죠. 어, 또 설명을 해 드리려니 갑자기 눈에 안 보이네요. 자, is about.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is하고 about가 A로 시작이 되죠. 모음으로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is 띄고 about 이렇게 읽는 게 아니고 원래 읽을 때는 is about. 그래서 is about, about 같은 느낌이 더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연음이라는 게 fluency에 포함이 되는 얘기인데 일단은 무조건 fluency를 땡기기 위해서 점수, 그러니까 점수를 위해서 속도를 이제 달린다 이쪽으로만 가는 게 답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빠르면 빠를수록 사실은 본인은 단어들을 착각하거나 잘못 읽어낼 확률도 동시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단어 인식이 조금 떨어지는 상태인데 빠르게만 이제 접근해보겠다 얘기하는 거는 사실 조금 안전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그 대신해서 일단 느리게 읽더라도 제대로 읽는 거에서 점수를 더 따는 식으로 시작을 하고 그리고 양적으로 많이 연습을 해가지고 영어 단어가 눈에 더 많이 들어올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단어 인식이 이제 같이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많이 연습을 하면은 그러면은 속도도 같이 빨라지겠죠. 그래서 만약에 여태까지 fluency에 대해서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하셨고 그냥 무조건 속도라고만 생각을 하셨다면 어, 이번 기회에 조금 더 그보다 깊은 생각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간단하게 일단 read aloud에 대해서 something to think about 어, 요 정도의 이제 어, 설명을 남겨드리고요. 물론 이제 이거에 대한 더 깊은 설명, 그리고 또 이거에 대한 연습, 또 이제 이거에 대한 현실적으로 지켜내기 위해서 시험장에서는 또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지, 이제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이제 스파르타 코스에서 이제 쭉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그때 이제 기회가 되신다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어쨌든 어, self study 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또 다음번에 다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